당뇨왕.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켓 오 그래놀라 저당 해가지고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아주 강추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찾았었는데 마트에선 잘 안 보이다가 이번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와봤고, 요거는 일단 당이 80%를 다운을 시켜놨대요. 그래놀라 곡류 가공품 top3 대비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23년 일반 슈퍼채널 MS, 그러니까 23년도 기준으로 있던 그래놀라 곡류 가공품 중에 비교를 했을 때 80%가 당이 다운이 됐다, 그 얘기죠. 왜냐하면은 요즘에는 또 이렇게 당을 낮춰놓은 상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80%를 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영양 정보랑 뭐 어느 게 들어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네, 100g당 함량은 이렇습니다. 나트륨이 10%, 그리고 탄수화물이 72g, 22%, 당류가 이제 4.4g이다. 그래서 4%가 들어가 있대요. 지방은 19g, 35%, 지방이 꽤 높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단백질이 6g으로 11%다. 뭐 나머지는 여러 가지가 있고, 비타민 E가 100%가 들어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당이란 해가지고 영양 강조 표기 법적 기준인 100g당 당류 5g 미만을 충족하는 제품입니다 라고 나와 있죠. 이 저당이란 용어를 쓰려면은 법적인 기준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보면은 100g당 당류가 이제 5g 미만 4.4g으로 들어가 있어서 저당이란 말을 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원재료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그래놀라라는 거가 많은 것들이 섞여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감미료가 들어가긴 하네요. 수크랄로스랑 아세설팜 칼륨 요 두 가지가 들어가기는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뭐 나머지도 설탕이나 뭐 당밀 뭐 이런 걸 보니까 당 성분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약간 부족해서 감미료로 채웠다. 여기 효소 처리 스테비아도 보이고 저 위에 이제 알룰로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 그래놀라 저당 먹기 전 혈당은 120이 나왔습니다. 124네요. 124가 나왔고, 글쎄 지금 그래놀라 저당 50g에다가 우유 300g을 섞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영양 정보상에 있는 걸로 보자면은 크게 무리가 없는 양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요즘에는 이제 1인분에 뭐 얼마인지 몇 g을 넣어야 되는지 시리얼을 그런 게 이제 또 제품 봉투에는 따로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다 뭐 옛날에 뭐 30g을 먹어라 한 번에 뭐 50g을 먹어라 막 했었는데 30g을 뭐 그 누구 코에 붙이겠냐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해가지고 아마 좀 바꾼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아무튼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주 그냥 그래놀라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보니까 뭐 다른 것처럼 이제 압착 시리얼하고 막 같이 섞여 있는 게 아니고, 아무튼 글쎄요, 저당 80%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로 이제 나와줄지 기대가 되고요. 오늘은 이제 이게 첫 끼입니다. 아점으로 지금 먹는 건데요. 먹고 나가지고 약을 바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나서 30분 간격으로 혈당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그래놀라 저당 30분째 혈당은 138이 나왔습니다. 14가 올랐죠. 일단은 30분째 혈당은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제 그래놀라라는 게 약간 이렇게 좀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소화가 되면서 좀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어느 정도로 올라갈지가 기대가 되고 일단은 첫 시작은 좋습니다. 그러면 또 30분 뒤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째 혈당은 176이 나왔습니다. 아까 30분째가 138인가 그랬으니까 한 40 정도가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1시간째는 역시 약간 좀 올라가긴 하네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저당이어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곡물을 뭉쳐놓은 거기 때문에 이 정도가 지금 올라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글쎄 이제 이게 피크가 될지 좀 더 갈지가 관건이 되겠다라고 보겠습니다. 30분 뒤에 또 보겠습니다. 네, 1시간 반째 혈당은 139가 나왔습니다. 또 이제 또 내려가네요. 한 40 정도 아까 1시간째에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 뭐 길게 끌어가지 않고 딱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지금 혈당이 잘 나오고 있어요. 뭐가 어쨌든 올라갈 혈당은 올라가는데 요거는 지금 살짝 이제 아까 1시간째 피크가 좀 나왔다가 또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보겠습니다. 요 근래에 먹었던 시리얼 중에는 제가 봤을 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글쎄 뭐 2시간까지 잘 나와줬으면은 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30분 있다가 마지막으로 2시간 보겠습니다. 2시간째 혈당은 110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식전 혈당보다도 더 내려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혈당 나오는 수치는 아주 좋습니다. 1시간째가 이제 역시 시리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갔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혈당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사실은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수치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게 약간 가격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뭐 세일 같은 걸 하거나 할 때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래도 뭐 시리얼을 또 한 번에 막 많이 먹진 않으니까 저도 지금 한 50g 정도 우유랑 같이 먹었으니까 이렇게 먹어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하셨던 우리 구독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릴게요. 간만에 좋은 시리얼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